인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안녕하세요. 강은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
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저 어디 보고 해야 돼요?
아무거나.
편하신 거.
안녕하세요. 저는 강은비 남편 변준필입니다. 방송국이 처음이라 많이 떨립니다.
어머!
결혼하는군요.
어머, 예쁘다. 축하드려요. 와, 근데 십칠 년 대단, 의리가 참.
와, 십칠 년이면은
대단하다.
기사 나고 그래도 예전 분들 중에 연락 오신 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.
네.
아, 내가
연락 안 하고 지내던 사람들이 연락 많이 온 것 같아요.
그럴 것 같아요. 왜냐면 기사가 또 한꺼번에 싹 나서.
연기자분들? 아, 제가 이게 막 사실 이게 연락을 막 안 하다가 제가 막 핸드폰 막 없애고 막 이래가지고 번호도 다 날라가고 이래가지고 어, 누가 있지?
음.
어, 비 온다 그랬는데 참.
지금 오는데?
어, 지금 와요?
어, 지금 오는데.
비 온대?
비 온다고요?
날씨.
걱정이네. 비 오는. 오잖아.
비 오면 오는 길도 불편할까 봐 하객들이.
아, 그렇죠.
걱정되지.
아, 비가 오네.
아, 왜 비가 오지?
하, 어제 어제 뉴스에서 비 온다는 소식은 들어서 알기, 알고 있었는데.
아이고.
맞아, 날씨가 이렇게 중요해.
음.
아니면 원래 다 이렇게 두나? 이렇게 다 안 한다고?
에?
설마.
괜히 자불안석인 거예요. 너무 불안한 거예요. 어, 내가 잘못 산 건가? 어, 아, 나 잘못 살았구나. 아.